스윙이 멋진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 스윙은 좀 별로라도 샷이 늘 잘 되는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 우린 몸이 모두 틀리게 생겼기 때문에 모두 멋진 스윙을 할 수 없습니다. 늘 샷이 잘 되는 사람 만들어 드릴게요. 공이 처음부터 왼쪽으로 가더니 끝에 또 가서도 말려가지고 왼쪽으로 막 꼬리를 붙으면서 정말 많이 왼쪽으로 가서 해저드로 빠지는 볼 치는 사람들 많아요. 이런 사람들은요, 이제 공 앞에 와서 어드레스 때부터 공이 너무 왼쪽에 있는 사람이 있어요. 왼발 새끼발가락 바깥쪽으로까지 왼쪽으로 공을 놓는 사람들. 이렇게 왼쪽으로 공을 놓으면 처음부터 왼쪽으로 가요. 근데 마지막 방향까지 왼쪽으로 막 휘어지게 되는 건요, 임팩트 순간에 클럽 페이스가 많이 닫히게 되면 그렇게 돼요. 임팩트 순간에 그렇게 많이 클럽이 닫히게 되는 원인은요, 오른손 그립을 처음에 그립할 때부터 손바닥 면이 이렇게 하늘로 보게 돼가지고 그립을 하게 되면 임팩트 순간에 클럽이 굉장히 닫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오른손에 그립을 할 때 손바닥 면이 목표 방향과 마주보게 해서 그립에 가져다 대고 쥘 때 손을 돌리면서 쥐지 말고요, 바로 목표 방향에 마주본 채로 데려가서 그대로 쥐게 되면 바로 이런 샷 없어지게 됩니다.